106페이지 3번입니다. 자, 맞힌 사람이든 아니면 틀린 사람이든 이거를 이 개념이 뭐야? 라고 물어보면은 대답할 수 있어야 된다. 이 개념 뭐야, 얘들아?
정적분의 성질.
오, 한도.
맞아요. 이거는
정적분의 성질이야. 모르겠는 사람. 정적분의 성질이 뭔데요? 모르겠는 사람 있어? 괜찮아. 이거 들어야 돼. 정적분의 성질이 뭐예요?
나보다 <laughs>
저 아니.
자, 개념 갑니다. 이거는 계속 반복되는 거기 때문에 봐야 된다. 정적분의 여기 네모 쳐놓고 뭐뭐뭐의 성질 이렇게 나오면 이게 뭘 물어보는 거냐면 진짜 이게 막 성질이 좋다 나쁘다 이런 걸 말하는 게 아니야. 어? 알겠지? 뭐 자석의 성질 뭐 이런 걸 물어보는 게 아니라고. 얘 성질은 사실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가 되니 안 되니 이런 거 물어보는 거고 실수배가 되니 안 되니 이런 걸 물어보는 겁니다. 되겠죠? 그래서 정적분의 성질은 뭔데? 더하기 동그라미, 빼기 동그라미, 곱하기 안 돼요, 나누기 안 돼요. 하면 안 된다는 거지. 곱하기랑 나누기는 하면 안 돼. 실수배 되죠. 그 얘기야 저거. 근데 이걸 잘 봐야 돼. 정적분의 성질에서 제일 처음에 어떻게 적혀 있어? integral 해서 a부터 b까지 fx dx 한 개만 써볼게. 뭐 이렇게 돼 있잖아, 그지? 그래서 이렇게 돼 있고 이거 적기 귀찮아서 이렇게 두 개로 이렇게 적어놓은 것 뿐이잖아. 맞지? 그럼 이게 실제로 어떻게 돼? 이렇게 해서 fx 플마 gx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서 내포하고 있는 게 두 가지야. 하나는 방금 쌤이 얘기했던 거. 더하기가 되네. 두 번째 뭔지 알아? 윗끝 아래끝이 같아야 되네 이거야. 알겠지? 윗끝과 아래끝이 같아야 계산된다. 다르면 계산이 안 된다 이 얘기인 거야. 이해되겠죠? 그 두 가지를 담고 있습니다. 되겠죠? 그러면 여기는 AB, AB 안쪽에 있으니까 이거 사실 여기 있는 개념을 설명하는 게 거의 사치일 만큼 계산하는 거 엄청 편하죠. 어떻게 하면 됩니까? 얘를 그냥 F라고 치환해버리고 얘를 그냥 G라고 치환해버리면 사실 그냥 F가 2인 거죠. 맞습니까? 그러면 4F에다가 마이너스 3G를 하면 얘가 지금 2인 거죠. 맞습니까? 그럼 얘가 지금 8인 거죠. 8. 그래서 이거 왼쪽으로 넘기면 6인 거고 3y, 3y, 3g가 되는 거죠. 그래서 g가 2인 겁니다. 되겠죠? 그래서 답이 2야. 끝이야 이게. 알겠지? 그래서 이거 개념을 모르는 사람은 이걸 보고 막 이상한 기호들이 막 많이 적혀 있으니까 뭔가 엄청 복잡한 거라고 인식하기 쉽단 말이야. 알겠죠?